하이스트 반갑습니다. 헤이스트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거는 바로 제이스인데 mid에서 극딜로 가는 제이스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제이스는 탱커 champ죠. 보통 이제 절망, 혹한의 겨울, 정령 형상 이런 식으로 템을 가거나 아니면 그나마 딜템을 가더라도 불클, 혹한의 손길, 끝없는 절망, 아니면 뭐 쇼진의 혹한의 손길, 끝없는 절망 이런 식으로 가는 완전 탱커 챔이자 약간의 bruiser 챔인데, 놀랍게도 이 제이스로 극딜을 가는 트리가 있더라고요. 1코어로 요우무, 그리고 제이스의 코어템인 혹한의 손길이 아니라 마나문해를 사고 세릴다를 올리는 이런 식으로 물리관통력템만 사는 제이스입니다. 정말 신기하죠? 제이스로 어떻게 극딜템을 갈 수 있지? 이게 좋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제이스한테 생각보다 잘 맞더라고요. 심지어 다음 패치에는 탱 제이스를 너프시키고 극딜 제이스가 되게 좋게 개수 패치가 이뤄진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극딜 제이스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녹화 시작 가봅시다. 이게 근데 블라디 상대로는 탱 제이스는 못 이기는데 딜 제이스는 이길 수 있거든요. 한번 가봅시다. 근데 상대 바이의 암베사 완전 억까조합이네. 평타까지 한대 치고 도망치고 싶었는데. EQ 안방, 평타도 안방. 와, 씨, 죽을 뻔했네. 돈이 700원이면 그냥 연운의 신발 살게요. 연운의 신발 사면 딱 다재다능 터지거든요. 이렇게 5stack 터뜨리면서 공격력도 얻을 수 있으니까. EQ 한 대 맞추고. 일단 블라디미르 잘 패놨으니까 승자의 열매 하나? 여기! 바이 노플이잖아. 그렇지. 바이가 Q 쓰면서 요충 들어와서 잘 땄네. 와! 이타 Q 진짜 세다. 일단 다이브 당하는 거 봐주긴 해야겠는데. 아! 나이스. 그래도 바이컷? 근데 망한 것 같아. 아! 회선인데. 나 그냥 포탄 밀고 싶은데.
일단 안배사부터. 아니 얘는 왜 이렇게 핑을 많이 찍어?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이렇게.
파괴했습니다.
<laughs> 이거 뭐야? 얘 뭐해? 뭐지? 이걸 죽어주네? 말린 거 그래도 많이 풀었는데 방금 한타로? 어차피 아타칸인데 그냥 박아버리. 나이스! 부활하고 바로 올게. 여기! 머리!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와, 세트 nice.
아군이 당했습니다.
뷰, 하하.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하하, EQ 데미지 센 거 봐라. 이거지, 이거지. 거의 쫓아왔다, 거의 쫓아왔어. 극딜 제이스 데미지 진짜 미쳤다, 근데. 여기! 맞춰놨거든? 좋아, 좋아, 좋아. 하하.
제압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라칸 혼자 남았잖아, 이제. 끝났다. 이제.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후반에 되게 망했는데 그래도 극딜로 킬 먹으면서 딜 넣으니까 딜도 야무지게 넣었네. Nice GG. 야, 애쉬 끌었는데 일단 애쉬부터 따! 아, 근데 상대 1렙도 진짜 세긴 한데 우리도 만만치 않거든? 여기! 고대 어딜 가려고. 와, 미쳤다 그냥. 보물사냥꾼 3개?
이걸 왜 빼? 난 몰라 그런 거. 슬로우. 이건 안 빼면 이기잖아. 나이스. 와, 바루스 이거. 아, 플래시 잘 썼나 보다. 일단 모델을 잡아. 리신이 안 되냐. 제라스 형, 그렇지. <laughs> 우리 바루스 형은 2대1을 이겨주고 파이크는 위에 합류해서 이겨주고 깔끔한데요? 아하. 애쉬 라칸 둘 다 노플. 라칸 형 이거 받으려는 거 욕심인데. 말 안 돼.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하. 이걸 나한테 넘어와? 트린다미어 열받아 죽겠다. 나한테 플 쓰고 평타 쳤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따꼬매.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나이스. 아니 우리 팀 너무 잘하는데? 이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741.1승만 더하면 챌린저네. 6kill 3대 9 nice GG. 감사합니다.